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갓쓴쌤입니다. 오늘은 부산에서도 아주 빼어나게 아름다운 해운대와 수영강이 교차하는 센텀시티를 배경으로 오늘 이 영상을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백화점 신세계 백화점도 보이시죠? 이 사진은 제가 직접 찍은 겁니다. 앞으로 이제 구독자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좋은 배경 사진이 있다면 뒤에 띄워서 영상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자, 여러분, 떡상하다를 영어로 뭐라고 하면 될까요? 요즘 가장 핫한 영어 표현 중에 하나인데요. 예, 떡상하다란 말을 영어로 하면 바로 입니다. 이 표현을 제대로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좋아요가 많이 필요합니다. 이 채널을 유지해가는 힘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영어로 뭔가가 상승하다, 올라가다라고 하면 쉬운 말로는 go up이라고 하면 되겠죠. 한 단어로 이야기하면 rise, rise, 뜨다 이런 단어를 이제 써도 무방하겠습니다. 그 반대의 뜻으로 하자면 go down 정도로 쓰면 되겠죠. 한 단어로 하자면 이제 fall, fall 이런 정도의 단어를 쓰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단어들은 이제 상승이나 하강의 속도가 뭔가 강렬하지 못하다 그렇죠. 아주 급작스럽게 올라가는 현상을 우리나라 말로는 뭐 치솟다 이런 말을 쓰는데요. 그냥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급격히 빨리 치솟다 라는 뜻의 영어는 soar, S O A R, soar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갑자기 폭락하다라는 뜻의 영어는 어떤 것이 좋을까요? Plummet, P L U M M E T, plummet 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특히 이 토익과 텝스에서 이 soar라는 단어와 plummet이라는 단어는 꽤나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꼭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 시사적인 내용, 즉 최신 뉴스에 이런 단어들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예문을 들자면 Oil prices are soaring due to the oil production cut and the stock markets around the world plummeted today. Oil prices are soaring due to the oil production cut and stock markets around the world plummeted today. Oil prices 하면 이제 석유 가격이니까 유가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Soar는 치솟다라는 뜻이고요. Due to는 뭐뭐로 인하여, 뭐가 원인이 되어서 라는 뜻이죠. Oil production cut은 석유 생산 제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stock market는 주식시장을 뜻하죠. Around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그 다음에 plummet이란 말은 폭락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한국말로 번역하자면 석유 생산 제한으로 인해서 유가가 치솟고 있으며 오늘은 전 세계 주식시장이 폭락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이 문장을 좀 더 속어적이면서 임팩트 있게 만들려면 다음과 같은 동사들로 바꾸면 좋습니다. Soar라는 단어를 skyrocket, skyrocket으로 바꾸고요. Plummet이라는 단어를 nosedive, Nosedive를 쓰면 좋겠습니다. 훨씬 느낌이 살죠. Skyrocket이라는 단어는 그야말로 하늘로 로켓이 치솟듯 한다 이런 뜻입니다. 또 반대로 nosedive는요, 글자 그대로 코로 처박다, 다이빙하다. 우리나라 말로 좀 순화해서 말하자면 곤두박질 치다 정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전에 그 똑같은 예문을 이 동사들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Oil prices are skyrocketing due to the oil production cut and the stock markets around the world nosedived today. Oil prices are skyrocketing due to the oil production cut and the stock markets around the world nosedived today. 일단 여기까지 배운 단어가 go up, go down, rise, fall, soar, plummet, skyrocket, nosedive 까지 배웠습니다. 그죠? 이 표현보다 강렬한 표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뜨는 표현이 있잖아요. 떡상하다. 우리나라 말로는 뭔가 엄청나게 갑자기 높아지거나 뜨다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이와 굉장히 비슷한 영어 표현이 뭐가 있냐면 바로 go viral, go viral 이라는 표현이 그것입니다. 영어의 개념은요, 사실 한국어의 느낌과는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 go라고 하는 동사의 의미는 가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뭐뭐가 되다라는 뜻으로서 학교 문법식으로 말하자면 불완전 자동사이자 이형식 동사로 쓰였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 go 뒤에 부사가 오지 않고 viral이라는 형용사가 보어로 온 것입니다. 형용사 viral이라는 단어의 뜻은 바이러스의, 바이러스 같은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go viral이라는 뜻은요, 바이러스 같이 되어버렸다 이런 뜻입니다. 그것이 원래 뜻입니다. 여러분 지금 코비드 나인틴이 얼마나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까? 그야말로 온 곳을 엄청나게 퍼져버린 상황입니다. Go viral은 그런 뜻을 의미합니다. 이 표현은 인터넷이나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는 우리나라에 쓰는 저 콩글리시죠. 미국식 표현은 소셜 미디어, 소셜 미디어. 이런 인터넷이나 소셜미디어에서 꼭 바이러스처럼 엄청나게 퍼지다, 갑자기 유명해지다, 의역을 하자면 떡상하다까지 해석되는 겁니다. 자, 다음과 같은 이런 예문이 신문에 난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문 한번 보실까요? One of the videos 갓쓴쌤 made went viral and it got a million hits in just one day. One of the videos 갓쓴쌤 made went viral and it got a million hits in just one day. 갓쓴쌤이 만든 영상 중 하나가 떡상해서 단 하루 만에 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도 자신이 만든 제품이라든지 뭐 서비스, 영상이 떡상해서 go viral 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이 영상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오 나의 갓.